자, 이번에는 두 번째 카오스 던전 패배자의 은신처 한번 가보겠습니다. 크게 어려울 건 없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300이 되지 않는 이 하고 굉장히 쪼렙 서머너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 플레이하면 저보다 높은 분들한테는 굉장히 쉬울 거예요. 물론 저보다 높은 분들한테는 굳이 공략이 필요할까 싶기도 하네요. 일단 그냥 이런 잡몹들 빠르게 처리해주면서 가면 됩니다. 다를 게 없어요. 여기 위에 가서 기다리면 애들 떨어지고요. 끌고 나옵니다. 한 번에 모아야죠. 스킬 아까우니까. 다 나왔니? 간다? 자, 이렇게 한번 써주고. 안 맞았어. 어떡해. 얘만 안 맞았나요? 너는 그냥 이렇게 맞아 죽어. 안녕. 쭉쭉 가줍니다. 이게 짜증나는 게 동시에 안 떨어지고요. 여기저기서 천천히 조금씩 나눠서 떨어져요. 뭐, 씨. 어? 이게 무슨 이마트 시시코너도 아니고 조금씩 떨어지는 게 너무 감질맛 나거든요. 한 번에 좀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되면 시간 단축이 너무 돼서 이거 봐요. 또 떨어지죠? 아, 승질나 죽겠네. 꽃 심어주고요. 불 한번 질러주고 폭력 한번 써주고, 자, 스킬 한번 날려주고 말 한번 날려주고 땅 한번 뒤집어주고. 죽어버렸네요. 어디 갔어요? 애들이 세죠 꽤. 바로바로 가줍니다. 1번까지 가는 거예요. 최대한 죽일 수 있는 최대한 빠른 속도로 죽이면서 가면 돼요. 자자자자자자자자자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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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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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모아. 여기서 죽으면은 사람 새끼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 정도로 쉬우니까 너무 이렇게 긴장하면서 하실 필요는 없고요. 혹시라도 제 멘트에 기분 나쁘신 분들은 너무 진지 빨면서 보지 않으셔도 돼요. 그렇게 인생 살면은 정말 답답해서 어떻게 살아요. 그죠? 그 말 속뜻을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굳이 너무 열받지 마세요. 예. 물약 하나 미리 빨아두고 센 거 한 방 먹여줄게요. 죽겠다. 도망가고 말 한번 날려주고 빵. Q 기절시켜주고요. 한 방에 날려주고. 오, 잘 피해. 최대한 빨리 기절시켜줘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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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는 이것저것 뒤져보면서 하는 타입 아니기 때문에 그냥 던전을 터는 거면 던전을 털기만 합니다. 예. 보스만 잡으면 돼요. 여기 뭐 가해길 뭐 이런 거 찾아다니면서 굳이 시간 끌지 않습니다. 어떻게 성격이 그런데. 안녕? 혹시 모르니까 일단 최대한 빨리 죽여주는 게 좋긴 한데, 뭐야 이거. 쭉 빠져주고요. 안녕. 안녕. 아! 보스가 맞아야 되는데. 보스를 테러 한번 가해주고. 테러라고 하나요? 저 무슨 딜이라고 하지? 자, 빠르게 빠르게. 또 뚱땡이 하나가 더 있네요. 뚱땡이 뜯기. 동질감 드는 뚱땡이죠? 여러분들이나 저나 뭐 다 몸매가 저 정도는 되잖아요? 화내지마, 화내지마. 왜 화내? 실실이 들어온 애들한테는 매가 약이죠? 매를 좀 꽂아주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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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왜 이렇게 많이 때려? 오, 꽤 센데? 이렇게 안 죽어? 내가 약한 거죠? 한번 터트려주고, 한번 꼬라 박아주고. 아파, 아파. 안녕? 안 죽어? 안 죽네? 안녕? 인장 챙겨주시고요. 이런 찌꺼기들도 빨빨 처리해줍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해주고, 이것들도 빨리 처리하고 갑시다. 약속이 있어서 빨리 가봐야 돼요.
자, 잡아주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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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죠? 아무키나 막 누르다가 조질 뻔했어요. 하지만 그럴 때 너무 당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있으니까요. 이렇게 처리를 해주고, 이 서머너가, 이 쪼렙 서머너 같은 경우에 컨트롤이 조금만 딸려도 이렇게 갇히는 일이 발생을 해요. 물론 컨트롤이 오지는 분들도 갇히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때 순간이동 잘못 쓰면 정말 낭패거든요. 그냥 맞아 죽는 수밖에 없어요. 그럴 때는 일단 몸빵 세울 수 있는 애들이나 아니면은 좀 밀쳐내거나 뛰어내는 그런 효과 있는 스킬을 미리 먼저 써주세요. 그걸 써줘야 이제 아이씨, 아이씨, 씨. 우리 꼬맹이들이 알아서 죽여줬죠? 되게 쿵쾅쿵쾅 거리네. 아, 물론 그분들, 딴 얘기하다가 죽을 뻔했어. 아, 오지게 세네요. 역시 쿵쾅쿵쾅. 한번 피해주고, 꽂아주고, 먹어주고요. 바로바로 이동, 이동. 어려울 게 없는데? 공략할 게 있나요, 이게? 그냥 밀고 가면 됩니다. 저는 여기서 반지와 목걸이를 얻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아직 300이 안 되거든요. 288이네요. 완전 쪼렙이네. 애기들 불러주고, 또 심어주고, 한번 뿜어주고요. 이거 한번 꽂아줘야 되는데 저건 안, 뭔가 엄청 센데. 어흥. 꽃 심어주고, 스킬 있는 대로 다 꽂아주세요.
얘네들이 은근히 엄청 세요, 꼬봉들이. 적절히 활용을 잘 하시면은 서머너도 굉장히 센 엄청난 딜러가 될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 밑으로 가라고 돼 있죠? 이게 어쩔 때는 여기 있고요, 어쩔 때는 여기 있어요. 네. 그때그때 나와 있는 대로 가시면 됩니다. 칼 들고 설치는 애들이 제일 무섭긴 한데요. 그죠? 오케이. 역시 칼보다 꽃이 강하죠. 응? 이렇게 해서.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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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봅시다. 시간이 없어. 20분도 안 남았단 말이야. 아, 약속 늦겠네, 이씨. 이 잡몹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죽겠어요, 아주 그냥. 응? 내 모든 시간은 얘네들이 뺏어가는 것 같아. 자, 갑시다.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게임할 시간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 망할 대기열 때문에 가능하면은 요런 거 하루에 돌 수 있는 거 최대한 많이 돌아 놓으시고 다른 거 하시는 게 좋아요. 매일매일 해야 되는 콘텐츠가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제가 정리해서 일단 영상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그것만 따라 하시면은 남들 일하는 시간에 나는 게임만 했다거나 뭐 그런 분들 아닌 이상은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예, 일하시는 분들한테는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여기 오면은 이제 다음 요걸 넘어가져요, 자동으로. 뭔가 망아지 같은 게 울었죠? 저런 거 맞으면 안 되고요. 얘 엄청 세요. 맞으면 아파요. 아픈 게 아니라 죽어요. 아, 또 그렇게 세네. 안 돼! 아, 짜증나네. 원래 안 죽는데 피가 원상복구가 됐네. 아이씨. 이거 맞으면 안 돼요. 이거 엄청 세기 때문에 저건 절대 맞으면 안 됩니다.
최대한 스킬 있는 대로 기절했을 때 센 거 한 방, 센 거 두 방. 뭐라고? 욕한 줄 알았네. 아, 놀래라. 친구들 다 소환시켜주고요. 말 한마디. 말 한 마리. 끝났네요. 너무 약하죠? 이런 애한테 원래 죽으면 안 됩니다. 너무 쉽죠?